굴렁굴렁. 으쌰, 으쌰, 으쌰. 아래쪽에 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뭐 물이 있어도 지금 너무 일찍 발견해서 좀 하루를 여기에서 소모할 수가 없어서 어떤 그 적당한 시간에 잘 발견을 해야 이런 데서도 이렇게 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런 나무 저런 데서 땔감으로 딱 쓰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무가 있는데 저게 다 잘려져 있어. 그렇네요. 저기 보면은 원두막 같은 것도 있긴 한 것 같습니다. 가보지 뭐. 이렇게 길이 이렇게 계속 가서 이렇게 이어진 것만 알면은 그냥 계속 가볼 텐데, 이렇게 보통 이렇게 가다가 보면 이제 끊겨서 다시 돌아 나와야 되는 게 이제 어마어마하게 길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 때문에 또 그렇고 뭐 그러기가 막 무조건 들이대기가 쉽진 않습니다. 아, 좋다. 어우, 저 길이 이쁘네. 그냥 이뻐요, 길이. 길이 엄청나게 이쁩니다. 이쪽에, 이 안쪽에. 좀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이쁘네. 이쪽으로 가면 만날 것 같기도 한데 뭐 마을같이 농장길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저렇게 집 같은 거 이런 데서 캠핑해도 되고. 어우, 아주 이쁩니다, 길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샤. 여기는 미얀마 시골 마을의 모습입니다. 전형적인. 뭐 이렇게 생겼어요. 저기 이렇게 사원, 파고다? 절 같은 거 있고. 이렇게 색이, 흑 색깔이 이렇게 다 이렇게 빨갛습니다. 이렇게 비 오면은 완전 뻘밭이야. 그래서 이렇게 마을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샛길로 들어와야 이렇게 볼거리들이 있지, 이렇게 큰 길로 산업도로로 다니면은 딱히 이렇게 볼거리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밍글라바. 여기 차 고치시네. 사람들이, 미얀마 사람들이 되게 온순하고 되게 착한 것 같아요. 요 경치.
아, 이 길이 너무 좋았어.
길이구나. 밍글라바. <laughs> 자, 동네 슈퍼. 밍글라바. 어저께, 여기 뭐 학교 같은 건가 보네.
세브로?
시원, 여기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.
있을 것 같아.
큰 것밖에 없네.
아, 작은 것도 있어요.
아, 예, 작은 거 하나 마실게요.
작은 거 하나 드시고.
이거 라오스랑 거의 비슷한데, 무슨. <laughs> 아니, 다른 거.
아, 미얀마 비어 아니에요? 아, 다른요? 그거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요?
네.
나는 뭘 마셔볼까?
그거는 처음 보는 건데, 그게 뭐예요? 뭘까?
알콜인데? 막걸리 느낌인데, 이거? 그거 놓고 막걸리 마셔봐요.
예.
시험 삼아 한번 마셔봐.
네, 오케이, 오케이. 새로운 거 발견했습니다. <laughs>
내가 마셨다가 난 죽을 것 같으니까
막걸리, 뭐, 기사가 독한 술 아니에요, 이거? 알코올 4%네, 4%.
별로 안 독할 거예요.
블루마운틴?
날이 또 더워서. 이거 뭐 소금 맛 나는 거 그런 것도 있어요. 잘 봐야 돼.
이거 한번 먹어보자.
예. 여기 이거는. <laughs> 그래도 다 이제 이런 데로 들어오니까 안 통하네, 전혀. <laughs> 다 알아듣고 숫자로 얘기하던데. 도시라서 그런가? How much?
အော်ချစ်ရချစ်ရချစ်ရ
아, 8, 8, 8, 8, 100, 100이에요. 8, 그거, 예, 그렇죠. 아, 그러면 얼마야? 1,000원, 그죠?
800짜시면 한 그냥 곱하기 9로 그냥 쉽게 얘기하면 720원?
응. 1,000원. 예. 720원. 여기 애들이 뭐하지, 여기서? 아, 여기서 애들 보고 있구나. TV 보고 있어, TV. <laughs> 모여서 TV 보고 있어. 밍글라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옛날에 소극장 같아.
ရလောက်နေမင်္ဂလာပါ တော့ မင်္ဂလာပါတော့ပြောတယ်အေးကောင်းကောင်းပြော
귀엽게 생겼. 밍글라바. <laughs> 사악한 만화 톰과제리 보고 있습니다.
치네.
아,
알코올 4%. 그러니까 막걸리 이거
막걸리일 것 같아요, 왠지. 보리? 보리로 만든 맛이 살짝 애매한 것 같아요. <laughs>
막걸리 맛이 딱 나와요. 이게 아까 단 거를 마시고 마시고.
야, 맛이 근데 뭔가가 막걸리 같긴 한데. Thank you. 아까 그 농사의 정체는 수박이었습니다.
그래서 지금 가는 길은 이제 비포장 도로긴 한데 돌이 없어서 그나마 수월합니다. 근데 이런 데가 이제 비 오면은 그냥 진흙 뻘밭이라. 여기는 다 이렇게 지금 밭들이 다 수박 재배하네요. 다 수박. 이렇게 여러 데 산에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파고다, 부처. 금색으로 여기 치장을 많이 해갖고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간혹 산에 이렇게 반짝이는 게 보여가지고.